주님을 섬겨라 주제로 여호수아 24장 15절의 말씀입니다. 나와 나의 집안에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라는 여호수아 24장 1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겸손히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소에 어디 있습니까? 바로 지금 이 순간에 당신이 있는 곳이 바로 지성소인 것입니다. 성소는 다른 곳이 아니라 이 순간에 있으며 이 순간의 상황과 관련 속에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옳고 참된 것을 대표한다면 성소는 거기에 있으며 혐오스러운 것들 진리 외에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지성소는 언제나 성스러운 곳이고 그것을 성소를 지키십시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이 거하는 곳이고 당신이 사목하는 자의 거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거룩하지 않거나 옳지 않은 것 또는 참된 것이 아니면 어떤 것들이 결코 들어오도록 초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장막 안에서 있는 사목하는 사람들이나 사지나 사제의 특성을 나타내기 시작합니다. 각자의 참되고 옳은 것을 대표하며 그래서 성스럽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섬겨라. 나와 나의 집안은 주님을 섬깁니다. 그러므로 사랑으로 성숙함의 짐을 지어라. 깨어나라. 목사들이여, 성직자들이여, 지도자들이여, 깨어나라. 지금 교화 변화함 속에서 은총을 받은 창조자의 자세로 지금 현재 고요함 속에 참다운 목회자, 성직자, 창조자의 자세로 깨어나라. 화해를 위한 첫 번째 단계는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메타노이아, 회개, 아름다움으로 깨어나는 것입니다. 이야, 부정적인 것, 더러운 곳에서, 패배주의 의식에서 옳고 온전함으로 왜 은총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창조의 과정에 대해서 잘 인식할 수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가장 먼저 인간의 아름다움과 멀어지기 시작한 두려움과 수치심에 떨어진 것과 우리의 죄의식과 패배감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과 멀리 떨어져 그로 인해 우리의 이웃과도 멀리 떨어져 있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그런 방법과 기술과 기적의 말씀은 우리가 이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기 위한 것입니다. 우리 자신이 모든 말과 행동의 창조적인 말과 행동을 하는 고요함 속에서 지금 이 순간 성숙의 짐을 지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동이 죄의식으로 인해 우리의 이웃을 다치게 했거나 실망을 시키거나 공격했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상황을 단순히 그와 같이 놔둘 수는 없습니다. 지금 현재 고요함 속에서 아름다움에 회개하는 마음은 우리에게 무언가 하라고 강요합니다. 회개는 아름다움으로 눈을 돌리라는 오온에, 즉 하나님과 우리 이웃에게 잘못의 용서를 구하라고 합니다. 우리의 두려움이나 수치심이나 다툼 없이 창조로 일어나 깨어나는 사람은 삶을 행복으로 새롭게 인식하며 참된 질서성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패하고 부도덕한 인간적인 태도를 지니고 있는 한 아름다움을 경험하기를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참된 자아로 깨어남의 태도는 감사함이며 그것은 고통과 상처를 아름다운 방향으로 안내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창조로 행복하기 위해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자신의 창조성을 살려내어 삶의 창조자로서의 삶을 아름답게 창조해가는 능력을 키웁니다. 그리고 창조의 목적이 이루어질 수 있는 수단을 인식하고 삶의 예술로의 경험에 있어서 매 순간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의 고요함 속에서 아름다움을 경험하기에 그리스도와 같이 삶에서 살아가는 굳건한 믿음이 되게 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라, 주님께 나오기 위해서 우리는 다음 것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기 위해서이라는 것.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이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는 그가 자기를 찾는 것을 상을 주시기 위함이다. 히브리서 11장 6절의 말씀을 깊이 다시 한번 인식하고 깊이 자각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던 사람들만이 부활하신 분과 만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경험을 하였습니다. 또한 삼위일체 하나님의 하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세상에 나타나 나라를 떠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나라를 떠나야 한다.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것은 오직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을 통해서 가능하고 지금 현재 고요함 속에서 아름다움을 경험하기로 우리가 하나님의 율법을 따르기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몬과 안나처럼 성전으로 고요하게 성전으로, 그래서 성소는 어디, 성전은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의 마음 안에 이 순간의 상황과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을 깊이 인식하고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온갖 종류의 혼란과 갈등과 전쟁을 견디게 하시고 우리 스스로의 사목을 책임 받아들임으로써 사랑의 진리가 당신의 진리로 하나님의 신의 장막의 안에서의 사제나 여사제에게 특성을 나타내고 각자가 참된 것 옳은 것을 대표하고 그래서 이 지성소에서 성스럽게 하나가 되어 혐오스러운 것이 들어갈 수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래서 우리의 성스럽게 드러나는 옳은 것이 드러날 수 있도록 함께하시옵고 전쟁과 악행이 있는 곳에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소서. 지금 우크라이나와 가자주기의 전쟁이 있사옵니다. 그 전쟁이 빨리 종결되고 이 땅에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고 호혜성이 이 땅에 가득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